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양돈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동 제한 조치를 받은 농가들은 돼지를 제때 출하하지 못하면서 경제적 손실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헌혈자가 줄면서 도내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국방개혁에 따른 군부대 통폐합으로 단체 헌혈이 줄어 도내 혈액난은 더욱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춘천시가 새로운 겨울축제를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예산 낭비로 폐지한 이전 축제와 내용이 너무 비슷해 실효성과 경쟁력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뚜르드 코리아 스페셜 대회가 삼척에서 폐막했습니다. 사이클 저변 확대와 지역 홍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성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강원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양돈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동 제한 조치를 받은 농가들은 돼지를 제때 출하하지 못하면서 경제적 손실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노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 내 양돈 농가 260여 곳 가운데 감염 농가와 간접적으로 접촉한 농가는 116곳. 경기도 내 확진 농가를 출입했던 사료 차량이 지역 농가를 다시 들리는 등 간접적으로 접촉한 겁니다. 이러한 양돈 농가들은 접촉일로부터 21일 동안 돼지 출하 등 모든 이동이 금지됩니다. 이 때문에 제때 출하를 하지 못하는 농가들의 시름은 깊어졌습니다. 돼지는 소와 다르게 성장 속도가 빠른 데다 A급 돼지와 몸무게 차이가 5kg만 나도 가격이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10키, 112에서 115가 가장 적당한 거고 거기서 이제 앞뒤로 한 2, 3kg씩 나가면 또 이제 B로 나가고 하루에 1kg씩 커버리니까 일주일이면 7kg잖아요. A 등급이 뭐 한 40에서 50만 원 받을 수 있으면 그게 등해로 넘어가면은 20만 원도 받을까 말까 이렇게 되는 거죠.
더욱이 출하 시기가 늦춰지면서 추가적으로 태어난 돼지들이 적정 사육 공간에서 자라지 못해 폐사하는 악순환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있는데 적정 이게 그 규모보다 체중이 더 커지면 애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네, 그래서 뭐 폐사하는 경우도 있고.
지난 28일 정오부터 감염 농가와 접촉한 사실이 없는 일반 농가들을 대상으로 한 일시 이동 중지 조치는 해제됐습니다. 그동안 출하되지 못했던 돼지가 한 번에 출하되면서 지역 내 도축장은 한층 더 바빠졌습니다. 현재 강원도 내 지정 도축장은 모두 3곳. 경기권 도축장을 이용하는 철원을 제외하고 강원도 17개 시군의 돼지가 모두 이곳에서 출하됩니다. 상황이 이렇자 일부 도축장에는 적정량보다 많은 도축 요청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한 예상치 못한 긴급 조치가 계속되면서 양돈 농가 출하 일정 역시 한동안 차질을 빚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헬로TV뉴스 노지영입니다.
도내 헌혈자가 급감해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모든 혈액 보유량이 안정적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데 국방개혁에 따른 군부대 통폐합 논란으로 군부대 단체 헌혈까지 줄어 혈액 수급난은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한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루 평균 혈액의 적정 보유량은 혈액형별로 5일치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최근 O형과 A형의 혈액 보유량은 2일치가 채 되지 않는 경계 단계입니다. B형과 AB형도 그나마 낫지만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추석 연휴가 지나고 주말마다 태풍의 영향을 받으면서 헌혈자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강원도는 국방개혁 2.0에 따른 군부대 통폐합 논란으로 군부대 단체 헌혈이 줄면서 혈액 수급에 더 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2017년 9월 11,000여 명이던 헌혈자도 지속적으로 감소해 올해는 10% 정도 줄었습니다.
군부대 개편으로 군부대 수 자체가, 대대 수 자체가 많이 줄어서 헌혈자가 작년 대비 한 4,000명 정도 군인이 줄었고요. 고등학교 헌혈도 많이 감소하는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헌혈자의 80% 이상이 군인과 학생으로 특정층에 국한된 것도 만성적인 혈액 수급 차질의 원인으로 꼽힙니다. 바쁜 직장인들을 위해 주말에도 헌혈의 집을 운영하지만 30, 40대의 헌혈자는 10명 중 2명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강원혈액원은 혈액 수급의 안정화를 위해 헌혈 취약계층인 30, 40대의 참여를 최대 40% 이상으로 늘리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원혈액원은 특별 기념품 제공과 문화행사 등의 이벤트를 통해 동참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또 헌혈을 하면 자신의 건강을 점검할 수 있고 누군가의 생명도 구할 수 있다고 알리며 자발적인 참여를 당부합니다.
정기적인 헌혈 참여하고 싶어가지고 참여하고 있어요. 이제 헌혈증 필요한 사람들한테 뭐 헌혈증도 기부할 수 있고, 뭐 이제 뭐 제 뭐 건강도 뭐 좋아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고령화 저출산으로 줄어들고 있는 헌혈 대상 인구, 심장질환과 수술 등 혈액이 필요한 위급 상황이 늘어나면서 혈액 부족에 따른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재영입니다.
양돈 농가의 가축 분뇨 처리를 위해 강원도가 예비비 4억 8천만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조치로 도내 양돈 농가의 가축 분뇨 외부 반출이 금지되면서 양돈 농가의 어려움이 가중돼 왔습니다. 이에 강원도는 액상의 분뇨를 고형 퇴비화할 수 있는 수분조절제 800톤과 개당 10톤을 저장할 수 있는 비상용 가축 분뇨 저장통 300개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동 제한이 해제되면 정밀검사 등 방역 조치를 거친 후 시군 공동자원화시설과 액비 유통센터 등 공동처리시설로 이송해 처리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강원도는 고병원성 AI와 구제역 예방을 위해 10월부터 내년 2월까지 사전 예방 중심의 특별 방역 대책을 추진합니다. 철원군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지역에서 예정된 각종 소규모 행사까지 취소하고 나섰습니다. 철원군은 10월 1일과 8일 가수 션, 역사 강사 최태성이 강사로 나설 예정이었던 열린 학습관 행사 등 사람들이 모이는 각종 행사를 전격 취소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28일부터 동송읍 이장협의회가 통제초소 방역에 솔선수범으로 참여하는 등 지역 내 지역 사회단체들이 긴급 방역활동 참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철원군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갈말읍 강포리 등 3곳의 거점 소독소를, 돼지농장 43곳에 24시간 통제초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철원 DMZ 평화의 길에 이어 고성 DMZ 평화의 길 운영도 무기한 중단됩니다. 고성군은 10월 1일부터 고성 DMZ 평화의 길과 관련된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아프리카 돼지열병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예약 신청 접수를 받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양구에서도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오는 10월 예정된 금강산 가는 옛길 걷기 대회를 취소했습니다. 양구군은 이와 함께 오는 26일 개막 예정인 DMZ 펀치볼 시래기 축제 등은 일단 예정대로 추진하기로 하고 방역 대책 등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속초경찰서는 남편을 살해한 혐의로 39살 여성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28일 새벽 1시 5분쯤 속초에 있는 자신의 집에서 말다툼을 하다 남편 48살 B씨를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범행 후 경찰에 사실을 알렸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검거됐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마땅한 겨울 축제가 없는 춘천시가 새로운 겨울 축제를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바로 얼음나라 평화커피라는 축제인데요. 시청 광장에 아이스링크를 설치하고 에티오피아 커피를 더한 컨셉입니다. 하지만 춘천시가 예산 낭비로 폐지한 로맨틱 페스티벌과 내용이 너무 비슷해 실효성 논란에 대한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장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이스링크에서 관광객들이 스케이트 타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겨울 축제가 없던 춘천시가 지난 2016년부터 마련한 로맨틱 페스티벌입니다. 축제 예산 5억 원 중 대부분이 아이스링크 설치를 비롯한 시설물에 사용됐습니다. 하지만 콘텐츠 내용이 빈약하다 보니 예산 낭비라는 지적이 일었습니다. 민선 7기 들어 이런 이유로 개최한 지 3년 만에 축제를 폐지하고 새로운 겨울 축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최근 춘천시가 새로운 겨울 축제를 내놨습니다. 가칭 얼음나라 평화커피 축제. 올 12월 중순부터 춘천시청 광장에 아이스링크를 설치하고 시와 인연이 깊은 에티오피아 커피를 접목한 컨셉입니다.
춘천의 빙상도시의 옛 명성을 또 살리고 또 춘천이 평화의 도시라는 것을 추구하는 바를 보여주는 것이 축제의 방향이라 이런 방향성에서 찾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로맨틱 페스티벌과 이름과 장소만 바뀌었을 뿐 예산 낭비로 꼽혔던 아이스링크를 설치하는 건 새 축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축제 예산은 절반 정도 줄었지만 그만큼 아이스링크 면적도 줄었습니다. 인근 지역인 화천 산천어 축제와 홍천강 꽁꽁 축제 등 대단위 축제 사이에서 춘천 대표 겨울 축제로 자리 잡기엔 역부족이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좀 흉내만 내는 것 같아서 화천 산천어 축제나 홍천의 꽁꽁 축제나 보면 아주 대형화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 축제하고 견준다 그러면 사실 왔다가 외지 관광객이라도 왔다가 실망하지 않을까.
이에 대해 춘천시는 공지천 자연결빙이 어려워 임시 방편으로 아이스링크를 사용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축제는 자연결빙된 공지천으로 장소를 옮길 계획입니다.
이렇게 인위적으로 이렇게 얼음을 얼려서 했던 로맨틱 페스티벌을 좀 떠나서 저희는 궁극적인 목적은 공지천의 자연 결빙을 통해서 옛 명성을 찾는 것이 목표입니다.
8억 원의 예산을 들여 내년부터 공지천에 결빙을 위한 수중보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춘천시가 꺼내든 새로운 겨울축제, 실효성 논란을 잠재우고 춘천을 대표하는 겨울축제로 정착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올가을 강원 지역 자연산 송이 채취량이 지난해보다 큰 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림조합 송이 공판 현황을 보면 지난 29일 기준 강원 지역 산림조합에서 공판된 송이는 모두 11,310kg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의 절반 수준에 그쳤습니다. 가장 많은 감소폭을 보인 삼척 지역 송이 채취량은 지난해 3,500kg에서 올해 약 1,000kg으로 70% 이상 감소했습니다.
양양 송이 채취량은 지난해 7,430kg에서 올해 2,395kg으로 지난해에 비해 68% 정도 줄었습니다. 산림조합과 송이 채취 농가들은 올여름 고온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송이가 제대로 생육하지 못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 입점에 따른 골목상권 붕괴에 대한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1일 춘천시 의회에서 열립니다. 춘천 석사동 주민들로 구성된 석사포럼은 이날 춘천시민사회네트워크와 상인단체 등과 함께 대형마트 가맹점 입점에 따른 골목상권 현황과 문제점에 대해 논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춘천 지역 중소상인과 시민단체들이 춘천시 석사동의 한 대형마트 SSM 출점을 강력 저지하는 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오는 2020년 11월 민간 위탁이 종료되는 춘천시 도시형 폐기물 종합처리시설 운영 방식을 시민 공론화를 통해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는 이를 위해 기존 민간 위탁 방식과 공공운영 방식을 놓고 시민 토론회를 세 차례 개최하고 찾아가는 마을 토론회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오는 14일부터 17일까지 춘천 봄의 대화 홈페이지 ARS를 통한 투표도 실시됩니다. 춘천시는 이미 진행한 연구 용역과 이해 당사자 간 의견 청취 결과와 함께 숙의 과정을 통해 도출된 시민들의 의견을 운영 방식 결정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제18호 태풍 미탁 북상에 따라 소방과 산림당국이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소방청과 태풍 북상에 따른 피해 예방을 위해 화상회의를 갖는 등 준비태세에 돌입했습니다. 동부지방산림청은 오는 2일부터 4일까지 산사태 대책 상황실을 가동하고 산사태 우려 지역 긴급 점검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이 기간 주요 등산로와 숲길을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제18호 태풍 미탁은 3일 오전 전남 서해안에 상륙해 남부지방을 관통할 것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도내에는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최대 300mm 이상의 폭우와 시속 100km가 넘는 강풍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이클 동호인들에게 꿈의 무대로 불리는 뚜르드 코리아 스페셜 대회가 삼척에서 개막했습니다. 사흘 동안 인제와 강릉, 삼척 지역 도로에서 뜨거운 경쟁이 펼쳐졌는데요. 특히 대회는 매년 전국을 순회하며 개최돼 사이클 저변 확대와 지역 홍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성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성기석 기자입니다.
양손을 번쩍 들어올린 선수들이 결승점을 쏜살같이 통과합니다. 이날 하루만 100km가 넘는 도로를 쉼없이 달린 선수들이지만 마지막까지 힘차게 페달을 밟습니다. 관중들은 뜨거운 환호로 선수들의 힘찬 레이스를 응원합니다. 2019 뚜르드 코리아 스페셜 대회가 마지막 삼척 구간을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자전거 동호회 축제가 아름다운 해변 관광문화도시인 삼척에서 이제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뚜르드 코리아 스페셜 대회는 사이클 동호인들에게는 꿈의 무대로 불리는 자리입니다. 총 6번에 걸친 예선전을 통해 누적 점수가 250점을 넘긴 상위권 선수들만 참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대회에는 24개 팀 160여 명의 선수들이 최종 경쟁에 나섰습니다. 승부도 중요하지만 사이클이 좋아서 모인 동호인들에게 대회 참가의 의미는 더욱 값집니다.
뭐 좋은 경치를 못 보긴 하지만 그래도 동료애도 남다르고요. 같이 이렇게 좋아하는 걸 즐길 수 있다는 게 큰 지금 매력인 것 같아요.
특히 뚜르드 코리아 스페셜 대회는 10년 넘게 전국을 돌며 열리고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는 인제 스피디움과 올림픽 도시 강릉, 푸른 삼척바다를 배경으로 220km를 달렸습니다. 사이클 저변 확대는 물론 해당 지역을 널리 알리는 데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팀별로 숙소 잡고 이동하는 게 사실 좀 부담되긴 하거든요.
여정의 끝을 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지난 3일간 강원도의 아름다운 자연을 질주하며 펼쳐진 특별한 레이스를 통해서 참가 선수 및 관계자 여러분들이 보내준 도전과 뜨거운 열정의 진심으로.
그런 부분들만 조금 배려를 해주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지역 홍보나 발전에도 좀 영향이 됐으면 좋겠고요.
뚜르드 코리아 스페셜 대회가 사이클 대회와 지역 문화 관광을 한 바구니에 담아내면서 국내 대표 스포츠 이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성기석입니다.
30일 새벽 5시 45분쯤 홍천군 남면 명동리 인근 도로에서 73살 김모 씨가 운전하던 1톤 화물차가 앞서가던 경운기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경운기 운전자 67살 신모 씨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폐농약 안전수거를 위해 지역 농협 농자재 판매소 12곳에 폐농약 안전수거함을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농가에서 쓰고 남은 농약이 유출되지 않도록 용기를 단단히 밀봉한 다음 가까운 지역 농협 농자재 판매소를 방문해 배출하면 됩니다. 수거 대상은 농가에서 사용하고 남은 농약류이며 농약 제조와 판매업소에서 발생한 폐농약과 황산, 염산과 황 등 화학약품은 수거하지 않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사용 후 남은 폐농약은 안전사고 발생 우려가 높고 외부로 누출될 경우 토양이나 지하수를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10월의 첫날인 화요일 우리도 전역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고 강원도는 수요일 밤부터 태풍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제18호 태풍 미탁이 타이완 남동쪽 약 410km 부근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초속 40m 안팎의 강풍이 불겠고 지난번 태풍 타파 때만큼의 많은 양의 비가 예상됩니다. 미리미리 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요일 아침 기온 춘천 16도, 원주와 속초 17도, 강릉 18도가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 늦더위가 이어지며 다소 덥겠습니다. 춘천과 원주 27도, 강릉 26도가 되겠습니다. 제18호 태풍 미탁으로 화요일 제주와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수요일과 개천절인 목요일에는 우리도 전역을 포함해 전국으로 비바람이 불겠습니다. 영서 지역보다 영동 지역에 큰 피해가 예상됩니다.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많은 비와 강한 바람이 동반되겠습니다. 저지대 침수와 하천 범람 등 비 피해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 바다 날씨입니다. 화요일 동해 전해상 비 소식은 없겠지만 흐리겠고 파도의 높이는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지역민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